우리 삶의 피난처 되시고 참 좋으신 우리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오늘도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어, 지난주에 제가 예배를 마치고 우리 성도님들과 인사 나누고 로비에 이렇게 있을 때 지나가는 한 집사님께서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 주 전에 제가 했던 설교 제목이 살인에 대한 예수님의 해석이었죠. 그 설교를 듣고 다락방에서 순원들과 함께 말씀 나눔을 했는데 그 말씀 나눔을 하는 중에 꽤 많은 부부들의 고백이 이렇게 나왔다는 거예요. 그 설교를 듣다 보니까 자기 부부들은 모두가 연쇄 살인범들이다 라는 고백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부부가 매일같이 말이 흉기가 되어 말로 말폭행을 하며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 부부는 다 연쇄살인범이나 진배 없다라는 고백을 했다는 겁니다. 그 얘기를 듣고 돌아서는데 저 스스로를 돌아보게 됩니다. 저도 우리 부부가 말로 서로를 향하여서 쓴소리를 하면서 말이 흉기가 되어 서로를 힘들게 하고 있지는 않은지 저희 부부의 모습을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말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을 살리고 세우는 치유의 도구가 되기도 하지만 때로는 이렇게 사람을 죽이고 절망케 하는 흉기로 둔갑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 사회의 모습을 보면 참 말이 너무 독해졌습니다. 독 있는 말들이 얼마나 많이 횡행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야말로 말이 흉기가 된다는 사실을 실감하고 있는 시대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가 아닌가 생각되어집니다. 가만히 한번 우리 사회에서 떠돌고 있는 말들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어떤 말들이 많습니까? 거짓말이 참 많죠. 그러다 보니까 가짜뉴스가 판을 칩니다. 도대체 누구의 말을 신뢰할 수 있을지 난감하기 이를 데 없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디 거짓말뿐이겠습니까? 거친 말들, 독기 품은 말들, 그리고 편을 가르는 말들, 조롱하고 냉소하는 말들이 횡행하고 있습니다. 본디 말이라고 한다는 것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이어주는 것이 말의 기능일 터인데 이 말이 도리어 사람과 사람 사이를 갈라놓고 있으니, 그래서 그 말이 흉기가 되어 사람을 아프게 하는 일들이 지금 우리 삶 가운데 우리 주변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여러분 잘 아시는 그 한자말 믿을 신자를 보시면은 믿을 신자는 사람 인변의 말씀원자로 되어 있죠. 사람 인변의 말씀원자로. 여러분 거꾸로 한번 보십시오. 그러니까 사람 인변의 말씀원이니까 말이라는 건 뭐예요? 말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 사회의 신뢰의 토대가 되는 것이 이게 바로 말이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말은 한 사회의 어떤 신뢰의 기초가 되고 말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신뢰의 토대가 되는 것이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이 거칠고 말이 정말 뭐라 할까요? 세고 도끼가 품면은 그 사회는 병들기 십상입니다. 어쩌면 지금 우리 사회는 이미 병들어 있는지도 모릅니다. 또 말과 행동이 따로 돼, 그래서 내 삶이 표리부동하게 되면은 그 사람은 사람들로부터 신뢰를 잃어가게 될 것입니다. 내가 방금 말한 것을 손바닥 뒤집기 한다면, 그래서 말과 행동이 전혀 다른 모습을 한다면 누가 그 사람의 말을 곧이곧대로 믿고 따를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 차원에서 오늘 우리가 가슴속에 새길 것은 먼저 무엇인가 하면은 말이 고와야 가정이 살아날 수 있고 말이 정직해야 나라가 산다는 사실을 우리 잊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말이 곧 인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라 할 것 없이 먼저 그리스도인인 바로 우리가 우리의 먼저 우리가 먼저 말이 달라져야 합니다. 관계를 이어주는 말로, 사람을 세우고 살리는 말로, 내가 속한 가정과 교회와 나라를 살리는 말로 먼저 우리의 말이 달라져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모르는 것은 모른다고 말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괜히 모르는데 안다고 했다가 망신당하기 십상입니다. 오히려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말하는 것이 용기이고 멋진 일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이 말씀을 통해서 내 그동안의 언어와 내 말의 행태가 어떠한지를 돌아보면서 오늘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아갈 수 있는 그런 시간으로 삼을 필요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여러분, 우리의 삶도 그렇고 말도 그렇고 꾸밈이 많으면 많을수록 가짜가 많습니다. 많이 꾸밀수록 가짜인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 대표적으로 만병통치약이란 말을 아시죠? 이 세상에 만병통치약이 어디 있습니까? 예. 그 약에다가 만병과 통치라는 이런 꾸밈을 다 넣었지만은 우린 다 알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만병통치약은 없다는 사실 말입니다. 예. 그러니까 꾸미면 꾸밀수록 가짜가 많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삶 속에서도 이 꾸며냄으로 말미암아 더욱 의심 가는 것들도 되게 많습니다. 몇 년 전에 지동시장에 갔다가 참기름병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 참기름병에 이렇게 둘둘둘 말려져 있거든요. 있어, 있었던 걸 봤습니다. 진짜 순 백 퍼센트 국산 참기름. 여러분, 참이라는 말은 진짜라는 뜻 아니에요? 진짜 기름이 참기름 아니에요? 참기름에 더 이상 보탤 표현이 없어요. 손색이 없는 표현입니다. 참기름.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가짜를 만드나 보죠. 그러니까 여기에 순 백 퍼센트 진짜라고 국산이라고 참이라고 온갖 미사여구를 다 붙여놓습니다.
그러니까 이 기름병에다가 이런 말을 붙여 놓으신 그 상인의 마음도 이해가 돼요. 얼마나 가짜 기름이 많으면 이렇게까지 하셔야 되는가, 그런 짠한 마음이 들기도 하지만 오히려 이렇게 꾸밈이, 꾸밈 표현, 표현이 많다 보니까 더 의심이 갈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꾸밈이 많을수록 가짜도 많고 거짓된 말일수록 그 말 또한 장황하다는 말을 여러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말은 그냥 꾸밈이 없어도 그냥 내가 진솔하게 말하는 것을 상대방이 신뢰해 줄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존귀한 인생을 살아갔으면 좋겠다. 그것이 오늘 이 말씀을 시작하면서 주님이 저 여러분들 가운데 주시는 마음인 것입니다. 내가 뭘 꾸미지 않아도 더 보태지 않아도 내가 한 말에 대해서 내 말이 투박하고 세련되지 않아도 그냥 진솔하지만 그 말에 대해서 누군가가 신뢰해 줄 수 있다면 그 삶이야말로 진짜 멋진 삶, 정말 아름다운 삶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 가운데 주시고 싶은 말씀이 바로 핵심이 바로 이것입니다. 진실된 말, 정직한 말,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이 담고 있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진실된 말, 정직한 말이라는 이 표현을 여러분들의 가슴속에 새기면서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주님 우리에게 도대체 뭘 말씀하시려고 하는지를 함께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자, 우리는 지금 한 이 주 전부터 살인하지 말라라는 그 계명부터 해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이 마무리될 때까지 다섯 가지 주제를 우리 가운데 가르쳐 주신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살인에 대한 계명, 그리고 두 번째는 간음 문제, 오늘 나오는 세 번째 맹세 문제, 보복 문제, 원수사랑 문제, 이 다섯 가지 주제를 예수님께서 새롭게 해석, 새로운 규범으로 제시해 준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살인하지 말라는 것은 어떻게 해석해 주셨습니까? 다른 것이 아니라 사람을 무시하거나 경멸하지 않는, 사람을 존중하는 마음을 가지라 라는 것으로 재해석해 주셨습니다. 간음하지 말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욕망이 이끈 대로 살다가 인생 그리고 가정을 파탄에 이끌어서는, 이끌어 만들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으로 해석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율법 조항에 나오는 이 조항 조항들을 부정하시거나 도외시하거나 가볍게 여기신 것이 아니라 도리어 율법 조항에 있는 것들을 더 풍성하게, 더 정확하게 우리 가운데 가르쳐 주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야말로 그 언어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마음, 그 단어 너머에 있는 주님의 심정이 무엇인지를 우리 가운데 가르쳐 주셨던 것입니다. 자, 이렇게 살인과 간음에 대해서 새로운 해석을 해줬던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는 세 번째로 맹세에 대해서 새로운 해석을 해주십니다. 그런데 이 해석을 해주실 때 늘 동일한 패턴으로 주님 말씀하시죠? 예, 다섯 가지 주제가 다 동일한 패턴이었어요. 어떤 패턴이었습니까? 율법 조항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말하고 있지만 나는 이 율법을 이렇게 해석한다 라면서 새로운 해석을 주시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오늘 세 번째 맹세에는 주님께서 어떻게 새롭게 해석해 주시는지 그 내용을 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본문 삼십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좀 읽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삼 절 말씀. 자, 또 옛사람에게 말한 바, 여기서 옛사람은 율법을 말하는 거예요. 자, 율법에서 이렇게 말했다는 거 뭐라고? 헛맹세를 하지 말고 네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라고 주님이 새롭게 해석해 주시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은 오늘 이 맹세에 대해서 굉장히 급진적으로 재해석해 주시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자, 율법에서는 헛맹세하지 말아라. 그리고 너희들이 맹세한 것이 있으면 반드시 지켜야 된다. 하나님께 맹세한 것이 있으면 반드시 지켜야 된다라고 율법에 기록되어 있으면 나는 너희들한테 말한다. 도무지 맹세하지 말아라. 이것이 오늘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자, 도대체 예수님의 이 말씀은 어떤 의미일까? 정말 깊이 있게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자, 율법 조항에서 하나님께 맹세한 것이 있으면 지키라고 율법에서 기록된 것으로 봐서, 자, 율법은 맹세를 허용하고 있어요? 허용하지 않고 있어요? 허용하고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께 맹세한 거 있으면 지키라고 한 것을 보니까 율법은 맹세를 허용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율법이 맹세를 허용한 목적이 있어요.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무엇인가? 헛된 말, 거짓된 말들을 배척하기 위해서 맹세를 허용한 거예요. 왜? 사람들이 하도 거짓말을 많이 하니까 야, 맹세라도 해서라도 거짓말을 좀 하지 말자라고 그걸 맹세를 도구로 갖고 온 거예요. 거짓말하지 말자고, 헛된 말 하지 말자고. 자, 여러분 아시다시피 맹세하는 사람들은 맹세를 하게 될 때 자기 말의 신빙성, 자기 말의 진정성을 드러내기 위해서 늘 자기보다 큰 것을 갖다가 맹세를 해요. 그리고 자기가 진짜 감당하지 못할 것들을 갖다가 맹세를 하는 편이 우리들의 맹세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맹세하세요? 진짜 큰 거 뭐예요? 내가 하늘에 맹세한다 그러죠. 예, 하늘을 갖다가 신용을 보여주는 거예요. 내가 하늘에 맹세한다. 그러니까 내 말이 진짜라는 것이겠죠. 또 뭐에 맹세하십니까? 내 목을 걸고 맹세한다. 예, 그러니까 목숨 걸고 맹세한다는 거 아니겠어요? 내 목을 걸고 맹세한다. 이렇게 표현한 분도 있고, 손에 장을 지지겠다. 본인이 감당치 못할 걸 갖다가 또 맹세하는 거야. 이렇게 맹세할 때 나보다 진짜 엄청 큰 것들, 내가 진짜 감당하지 못할 것들 갖다가 맹세해요. 왜 그렇습니까? 내 말 진짜라는 것을 드러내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남들을 설득하고 싶은 거겠죠. 자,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참 재밌으세요. 우리 인간들이 맹세할 때 이렇게 큰 것들을 갖다가 본인도 감당하지 못할 것들을 갖다가 맹세한다는 사실 너무 잘 아시고, 야, 너희들 그런 거 갖다 쓰지 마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것이 오늘 삼십사 절 이하에 나오는데 보세요. 하늘로도 맹세하지 말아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이며, 땅으로도 맹세하지 말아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삼이요, 예루살렘으로도 맹세하지 말아라. 이는 큰 임금의 성임이요, 네가 지식 갖고 있다는 그 얄팍한 네 머리 그거로도 맹세하지 말아라. 이는 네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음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도무지 맹세하지 말되.
하늘로도 땅으로도 저 거룩한 예루살렘 성전으로도 맹세하지 말고, 네가 뭐 지식을 좀 갖고 있어? 그 네 머리로도 맹세하지 마. 주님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제부터요, 도대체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하시는 도무지 맹세하지 말라는 것은 이 안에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을까라는 것을 이제 생각해 보셔야 돼요. 자, 먼저 우리가 그런데 유념하시고 여러분이 가슴속에 새길 것은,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하시는 도무지 맹세하지 말라는 것을 문자로만 받으면 큰일 나. 예. 도무지 맹세하지 말라는 것은 문자적으로 받으면 우리 사회생활을 할 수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이걸 문자적으로 받아서는 안 되고 이 안에 도대체 어떤 주님의 본심이 들어가 있는지를 오늘 그것을 묵상하고 연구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 내용을 함께 나눠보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예수님의 본심을 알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모두가 다 왜 맹세하는가? 우리가 맹세하는 이유가 뭔지를 먼저 생각해 봐야 돼요. 여러분, 사람들이 왜 맹세합니까? 내 말을 안 믿어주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내가 그냥 하, 그냥 말하는데 이 그냥 하는 말을 사람들이 안 믿어주니까 내가 하늘에 맹세하고 뭐 목을 걸고 맹세하고 손에 자질, 장을 지지면서 맹, 맹세, 이렇게 표현하면서까지 맹세하는 거예요. 내 말을 안 믿어주니까. 내 말의 신빙성을 드러내기 위해서 맹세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 말을 들어줄 상대방이 믿을 만한 것을 갖다가 맹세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하나님은 믿겠지, 내가 하나님께 맹세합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죠. 예. 왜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믿을 만하다고 생각하니까 하나님을 갖다가 맹세를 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천 년 전 유대인들은 맹세를 하는데 감히 하나님의 이름을 갖다가 맹세를 하지 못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이름을 직접적으로 맹세에 갖다 쓰면은 이건 신성모독이다. 감히 어디 하나님의 이름을 직접 갖다가 맹세하느냐, 엄두를 못 냈어요. 그런데 맹세는 해야 되겠군요. 그러니까 어떻게 맹세하는가? 하나님과 관련된 것을 가지고 우회로 맹세하는 거. 어떻게? 하늘, 땅, 거룩한 예루살렘 성전과 같은 이런 하나님과 관련된 것으로 우회해서 맹세하는 일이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두 가지를 노렸던 거예요. 첫 번째는 뭘 노렸겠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직접적으로 언급하지 않으므로 신성모독은 피하고, 대신에 하나님과 관련된 것들을 갖다가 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관련된 것이니까 그 신빙, 그 뭐랄까요, 신용, 하나님의 신용은 갖다 쓸 수 있으니 신성모독은 피하고 하나님의 신용은 갖다 쓸 수 있는 이 두 가지를 노리면서 맹세를 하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율법의 법정신이 뭡니까? 우리나라도 헌법의 법정신이라는 게 있죠? 예. 그러니까 법정신이 무엇인지를 잘 알아야지만 제대로 된 판결을 할 수가 있듯이 율법도 법정신이 있는 거예요. 오늘 여기 나온 맹세를 만든 법정신이 무엇입니까? 거짓말하지 못하도록, 헛된 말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만든 것이 맹세를 허용한 법정신이라고요. 그런데 이천 년 전 유대인들은 법정신 상관없어. 아하, 야, 율법조항에서 맹세를 허용했네? 그럼 맹세할 수 있네?
대신 하나님의 이름만 언급하지 않으면 되는 거 아니야. 하나님의 이름만 언급하지 않으면 뭐든지 맹세해도 되는구나 라고 맹세를 악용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들의 어떤 거짓들, 잘못된 일들도 위장하고 은폐하기 위해서 거짓된 맹세들을 하는 경우가 너무너무 남발된 케이스가 너무 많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저와 여러분들이 늘 진실만을 말하면 맹세가 왜 필요합니까? 아니, 진실을 말하는데 맹세가 왜 필요해요? 그러니까 뒤집어 말하면 뭐예요? 맹세가 있다는 건 뭡니까? 그 맹세 뒤에 뭐가 있어요? 거짓이 있다는 증거죠. 그러니까 맹세라고 하는 것은 이 거짓말을 하지 못하게끔 하기 위한 고육지책 중에 만들어진 수단이 하나 맹세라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가 무엇입니까? 이천 년 전 유대인들은 이 맹세를 도리어 거짓말하기 위한 수단으로 악용해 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잘못을 은폐하거나 정당화하기 위해서 거짓말들을 막 남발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유대인들은 맹세하면서 이런 생각했겠죠. 그래, 하나님의 이름만 안 거론하면 되지 뭐. 하나님과 관련된 것들을 우회해서 꼼수를 가지고 맹세하는 거예요. 그럼 자기들은 어떤 맹세를 해도 괜찮다, 심지어 거짓 맹세를 해도 다 무방하다라고 생각하면서 이 맹세를 사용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다 아시는 거예요. 이들이 거짓말하기 위해서 맹세를 악용하고 있다는 사실 하나님 너무 잘 아시기 때문에 오히려 그들의 행태가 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직접 언급하지 않으므로 망령되이 일컫지 않다, 않, 않는다고 생각했을지 몰라도 하나님 보시는 거예요. 너희들의 그 행태 자체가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거다. 왜? 맹세를 악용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볼 때 이제 우리는 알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하시는 도무지 맹세하지 말라는 뜻이 무엇인지를, 그 본심이 무엇인지를 오늘 어느 정도 짐작하게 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아하, 도무지 맹세하지 말라는 예수님의 이 말씀은 맹세 자체를 아직 하지 말아라, 맹세를 금지하는 말씀이 아니라 뭘 금지하는 거예요? 맹세를 무분별하게 악용하는 바로 그것을 금지하는 거예요. 무분별한 맹세 악용을 금지하시는 그 말씀이 오늘 도무지 그런 불법적인 맹세에, 무분별한 맹세를 도무지 하지 말거라 라고 주님께서 오늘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맹세 자체를 금하지 않는다고요. 자, 뭘 금한다고요? 맹세를 잘못 악용하는 것을 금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자, 그런데 만약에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 말씀하신 도무지 맹세하지 말아라 라는 것을 문자적으로 받아들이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이 대표적으로 이, 이 말씀을 문자적으로 받아들인 사람들이 있어요. 역사적으로는 뭐 퀘이커 교도라든지 재세례파 이런 사람들이 문자적으로 받아들였어요. 현대에서는 누가 문자적으로 받아들인지 아세요? 여호와 증인들이 이걸 문자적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걸 도무지 맹세하지 말라는 것은 문자로만 받아들여서 이들은 법정에서 서약도 안 한다고요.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오늘 예수님 말씀을 정말 건강하게 해석하고 이 말씀의 본 뜻이 무엇인지를 아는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우린 주님 안에서 이 말씀이 맹세를 금하는 것이 아니라 무분별한 맹세 악용을 금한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우린 여러분 뭐예요? 다 결혼 서약 하셨잖아요. 예. 결혼 서약도 하는 것이고 직분자 서약도 하는 것이고 상거래상의 계약도 하는 것이고 사인도 하고 도장도 꽝 치는 거 아니에요? 맹세하지 말라 했던 이 말씀은 도, 그대로 받아들인다면 어떻게 우리가 사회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까? 결혼 서약하지 말아야죠. 직분자 서약하지 말아야죠. 다 맹세의 종류니까. 법정에 가서 무슨 서약을 합니까? 그죠? 그러니까 여호와 증인들은 이것을 잘못 문자로만 받아들이다 보니까 이런 안타까운 일들이 벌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성경도 그렇고 우리 현실 사회도 그렇고 맹세를 정죄하지 않는다는 사실 꼭 기억하셔야 돼요. 아니, 심지어 하나님도 맹세하신다니까요. 하나님도. 하나님이 어떤 맹세하신지 아세요? 야, 이 말씀 보면 너무 은혜가 돼요. 히브리서 육 장 말씀 보니까 하나님의 맹세를 보십시오. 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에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보다 큰 게 너무 많죠. 하늘도 있고 땅도 있고 뭐 우리보다 큰 게 너무 많아. 근데 하나님 입장에서는 당신보다 큰 게 어디 있어? 당신이 제일 큰데. 그러니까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하나님은 당신 자신을 가리켜서 맹세하셨다는 거야. 당신 자신에게 맹세하신 거야. 뭘 맹세하신지 아세요? 이거 다 같이 시작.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할렐루야. 우와, 하나님 맹세하신 게 뭐예요? 우리에게 복주고 복주시겠다고, 우리를 잘되고 잘되게 하시겠다고. 할렐루야. 이걸 맹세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도 맹세하시는 분이에요. 심지어 이렇게도 맹세하시는 분이에요. 자, 육 장 십칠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약속하신 것이 결코 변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자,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그 일을 뭘로? 맹세로 보증하시니라. 내가 여기다가 기록한 약속한 모든 것들 진짜라는 거예요. 그걸 하나님이 맹세로 보증하시겠다라고 하실 정도로 하나님도 맹세하셔요. 예수님은요? 예수님도 맹세하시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가장 많이 사용하신 표현이 무엇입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것도 다 맹세와 관련된 약속이죠. 내가 진짜 맹세하고 맹세하건대 이렇게 말을 한다 라면서 주님이 아멘 아멘 하면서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성경은 맹세 자체를 금하지 않습니다. 바른 맹세일 경우에는 그것을 지킨다면 맹세할 수 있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뭐예요? 맹세를 악용하지 말아라. 어떤 경우에도 거짓 맹세하지 말아라. 또 무엇보다도 수시로 경박하게 맹세하지 말라는 거예요. 무의미하게, 무분별하게 맹세하지 말아라. 이것을 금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결국 오늘 이 맹세와 관련돼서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진짜 핵심이 뭔가? 말의 진실성과 말의 정직성이에요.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말의 진실성, 말의 정직성. 예, 오늘 주님 말씀하시는 이 본문의 핵심 내용이 바로 이거예요. 아니, 우리 말이 정직하고 진실하면 맹세가 무슨 필요가 있겠느냐? 이게 주님의 마음이에요. 아니, 왜 맹세를 하려고 그래? 그냥 진실되게 말하면 되지. 이것이 오늘 주님의 마음이에요. 그래서 그 결론적으로 주님이 오늘 마지막 절 삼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삼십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아멘. 자, 이 말을 좀 쉽게 번역해서 풀어 쓴다면 이렇게 좀 풀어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너희 말이 그냥 그러면 그렇다 하고 아니면 아니라고만 해라. 너희의 말이 혹 어, 뭔가를 너의 뜻을 자꾸 관철시키고 싶어갖고 말을 조작하고 말을 꾸미고 말을 덧붙이면 오히려 악한 길로 갈 수가 있다 라는 것이 주님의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너의 말에 자꾸 꾸미는 거, 덧붙이는 거, 말을 조작하려고 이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조작하다 보면 악한 길로 갈 수 있다는 것이 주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자, 그런데 많은 경우 우리 성도들 중에서 요 말씀 다시 한번 보시겠어요? 삼십일 절 말씀. 자, 이 삼십 절 말씀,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자, 이 말씀을 잘못 오용하는 분들이 계셔요. 가끔 가다가 어떤 성도님들이 질문해요. 목사님, 목사님은 이 사항에 대해서 어떤 입장이세요? 입장을 좀 밝혀주세요. 찬성하세요? 반대하세요? 예, 아니요로 말씀해 주세요. 아니, 예수님도 여기서 예, 아니요로만 대답하라고 하셨으니까 목사님도 예, 아니요로 입장을 밝혀주세요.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가끔가다 있어요. 여러분, 그것은 폭력이에요. 자기 의견과 같기를 원하는, 같기를 원하고 압박하려는 폭력에 지나지 않습니다. 나는 그것에서 반대하는데 목사님도 반대하길 원해요? 나는 거기 찬성하는데 목사님도 찬성하길 원해요? 압박하는 그건 폭력이죠. 그러니까 오늘 예수님께서 예, 아니요로 대답하라는 이 말은 예, 아니요로 너의 입장을 분명하고 단호하게 밝히라는 이런 의미가 아니라, 잘 들으세요. 오늘 예수님 이 말씀이 무슨 뜻인지. 너희의 말이 그냥 예라고 대답했으면은 뭘 더 이상 붙이지 않아도 예가 되게 하고, 아니야로 아니요라고 너희들이 말했으면 뭐 맹세 같은 거 하지 않아도 그냥 아니요가 되게끔 진실하게 말을 해. 덧붙이지 마라. 너희들의 말의 신빙성을 담보하기 위해서 담보될 만한 큰 것들, 뭐 하늘, 땅, 예루살렘 성전 온갖 것들을 갖다 붙이지 말고, 꾸미지 말고, 덧붙이지 말고 그냥 정직하게 진실하게 말하면 무슨 맹세가 필요했겠느냐 라는 것이 오늘 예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자, 결론적으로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우리의 말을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거예요. 그동안 우리 말에도요, 오늘 설교 제목처럼 우리 말에 허세가 너무 많았어요. 꾸며진 것들, 덧붙여진 걸 너무 많았어요. 그 우리 말의 허세들을 다 걷어내는 기회로 삼아야 된다라고 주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냥 진실되게 정직하게 말하면 되지 무슨 맹세가 필요하겠느냐. 아니, 물론 맹세할 수 있다. 맹세할 수 있지만 정직하면 맹세 자체도 필요가 없다. 이것이 오늘 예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의 입술은 정말 주님 앞에서 진실한 혀, 진실한 입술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주님이 가장 미워하시고 증오하시는 것이 예닐곱 가지가 있는데 성경은 그것이 무엇인지를 말씀하시는데 그 중에 한 두 가지 정도가 이 거짓된 혀, 거짓된 입술과 관련이 있어요. 자, 잠언 말씀 한번 볼까요? 잠언 육 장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 곧 그의 마음에 싫어하시는 것이 예닐곱 가지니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이니라. 하나님이 이 거짓된 입술과 혀를 미워하신다는 것이죠. 잠언 십이 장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잠언 십이 장 시작. 거짓 입술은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진실하게 행하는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아멘. 그래요. 거짓된 혀는, 입술은 하나님이 정말 미워하시지만 진실한 혀, 진실한 입술은 주님이 정말 기뻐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바라기는 이 예배를 드리는 저 여러분들의 입술과 혀는 주님이 기뻐 받으실 만한 정말 진실한 입술과 혀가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난 주 중에 비가 세차게 좀 내렸죠. 아, 비가 세차게 내리고 나니까 어느덧 가을이 성큼 다가오게 되었습니다. 한가위도 이제 나흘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바야흐로 모든 것이 다 무르익어가는 그런 계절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과일도 무르익고 모든 것이 다 무르익어가는 그런 계절입니다. 저는 바라기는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들도 이 무르익음의 계절에 저와 여러분들의 언어와 말도 성숙하게 무르익게 되기를 주님의 하나님 축원합니다. 특별히 명절을 앞두고 있는데 이번 명절에 여러분 친지들 만나갖고 불필요한 말들을 웬만하면 삼가십시오. 특별히 좀 이렇게 혼사가 늦어지는 조카들이나 이런 뭐 자녀들이 있으면 너 왜 아직까지 너 그러고 있냐 이런 말 하지 마시라. 공부하는 아이들 가뜩이나 했는데 왜 공부가 공짜도 끝내지 마세요. 예. 그냥 지갑만 여세요. 지갑만.
웬만하면 입은 열지 마시고 그냥 지갑만 열어서 예, 수고 많다고 얼마나 어, 너 고생이 많니? 이러면서 여러분 격려하시면 최고. 예. 그러니까 제가 농을 섞었지만 그러니까 불필요한 말을 삼가시고 경우에 합당한 말, 세우고 살리는 말, 감사하는 말, 내 언어가 조금 투박하지만 진솔한 말, 소박한 말로 그 영혼을 세울 수 있는 정말 하나님의 신실한 사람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누가 봐도 아, 우리 아버지 어머니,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는, 또 우리 삼촌, 우리 고모 이모는 언어 천사야. 아, 어쩜 저렇게 말을 이쁘게 하시지? 정말 언어 천사를 우리 가족으로 내가 두고 있구나 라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굳이 내가 맹세하지 않아도, 굳이 맹세하지 않아도 내 삶 자체가 내 말의 담보가 되길 바랍니다. 어떤 담보를 막 끌어오는 것이 아니라 그저 그냥 내 삶 자체가 누가 보아도 저 사람의 말은 신뢰가 있다. 저 사람의 삶을 보니 저분의 말은 누가 봐도 신뢰할 만하다라고 이야기 들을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뿐만 아니라 많은 내 주변의 사람들로부터 무한 신뢰를 받을 수 있는 존귀한 인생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